말씀의 제목이요, 레위인을 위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이제 우리가 여호수아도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어요. 오늘은 21장인데요. 이 21장은 우리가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누었던 땅을 분배하는 마지막 장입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봤듯이 11지파가 땅을 하나님께로부터 선물로 받았어요. 11지파가 받았다는 말은 아직 한 지파는 아무것도 받지 못했다라는 말입니다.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모두가 땅에서 농사를 짓고 가축을 키우면서 그 땅을 가지고 먹고 사는데 레위인들은 땅이 없다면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하나, 이러한 의문이 듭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 말합니다. 여호수아 18장 7절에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 제사장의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라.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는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땅을 선물로 주셨는데 레위인에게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직분을 선물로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에 따라 레위인들은 예배를 섬기고 제사를 돕고 율법을 가르치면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의 사람들을 섬기고 또 이 땅의 사람들의 예배를 지도하는 일을 허락받습니다. 그럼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도맡아 하는 레위인들에게 삶을 책임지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셔요. 이 약속은 단순히 상징이 아니고 이 약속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뿐만인 고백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이루어 가시는 방식이 있는 약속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명령하시기를 각 지파 사람들이, 11지파 사람들이죠. 땅을 선물로 받은 11지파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선물로 받은 땅의 일부를 떼어서 레위인들에게 목초지를 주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먹이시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와 같은 원리가 요즘 교회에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믿음의 공동체에도 매우 유사하게 적용이 됩니다.
물론 오늘날의 목회자와 구약의 레위인을 1대1로 똑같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사를 완성하셨기 때문에 모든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제사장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삶의 원리에 있어서 현대 목회자도 하나님 앞에 목회에 온전히 헌신하고 하나님께서 목회자의 삶을 책임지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원리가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현대 목회자도 이 여호수아 21장에서 말하는 이스라엘 공동체와 레위인 사이의 관계와 같이 교회와 목회자의 그 관계가 연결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 지금의 목회자들을 먹이시는 걸까요? 첫 번째 원리입니다. 교회는 믿음을 고백함으로 목회자를 책임집니다. 제가 신대원 다닐 때 한 친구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나는 신학교 졸업하고 목사가 되면은 열심히 직장 생활하면서 두 가지 직업을 가지면서 목회도 하고 싶어. 평일에는 직장 생활하고 주일에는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싶어. 이렇게 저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하고 싶어? 바울도 그랬잖아. 바울도 그랬잖아. 그렇지. 바울도 그럴 때가 있었지. 근데 왜 그렇게 하고 싶어? 아, 나는 사실 성도들에게 신세지고 싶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바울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바울은 언제 그랬냐면은 선교 현장에 가서 아직 교회가 미숙할 때에, 바울의 삶을 책임지지 못할 때에 자비량 선교사 텐트를 만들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한 것은 신세를 지고 싶지 않아서 그런 마음은 아니었습니다. 복음을 복음답게 전하는 데 있어가지고 필요할 때만 그렇게 하였고, 언제든 교회로부터 지원을 받아야 될 때는 바울은 과감하게 지원을 받으며 목회에 집중하였습니다. 이러한 표현들은요, 제 친구 전도사가 했던 이러한 표현들은요, 목회자와 교회의 관계를 성경적으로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오해의 표현이었어요. 과연 목회자들이 교회에서 사례를 받는 것이 교회에게 신세를 지는 것인가? 교회의 헌금이 목회자의 생계를 위해서만 사용되는 것인가? 이렇게 물을 때에 오늘 본문은 신세라고 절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각 지파 사람들에게 분깃 중에 성읍들을 떼가지고 레위인에게 나눠주라는 것은요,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서 각 지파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각 지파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땅을 받는 장면을 계속해서 보잖아요. 근데 이 땅이 어떤 땅인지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에서 이긴 전리품이 이 땅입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항상 말하기를 이 땅은 전쟁의 결과처럼 보이지만 이 땅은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미리 약속하셔서 이미 주신 은혜의 땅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떠돌이로 살다가 가나안에 와서 감히 전쟁을 할 수 없을 때에, 이길 수 없는 강력한 대적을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며 싸우시고 이기시고 선물로 주신 땅이라 라고 말합니다.
주님, 아버지, 아멘. 아멘.
그리고 땅을 나누는 모든 방법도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땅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나눈다라는 것은 이 땅을 떼어서 나눈다라는 표현보다는 하나님 앞에 선물로 받은 땅의 일부를 하나님 선물로 주심을 고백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땅에 감사를 표현합니다 라고 하면서 많이 받은 지파는 많이 드리고 적게 받은 지파는 적게 줌으로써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이 바로 땅을 나누는 장면입니다.
예. 아버지, 주여, 아멘.
오늘날 헌금도 마찬가지지요. 헌금은 기부가 아닙니다.
아버지,
우리가 물론 연말에 기부금 영수증을 떼요. 근데 그것은 성경을 모르는 국세청에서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개인적인 세금의 혜택을 받기 위해서 기부금 영수증 열심히 떼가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이 헌금은 기부가 아닙니다.
아멘.
기부는요, 내 것의 일부를 내 자의대로 떼서 봉사하는 마음입니다.
아버지,
내 것이라는 것에 초점이 우선 있고요. 나의 선행이라는 것에 그 파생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헌금을 절대로 기부라고 성경을 통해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헌금을 신앙의 고백이라고 말을 합니다.
예.
믿음 없는 사람들은 내 피땀과 내 한이 서려 있는 돈이다 이렇게 말하지만, 믿음 있는 사람들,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나의 피땀 가운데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로 고백한다, 감사로 찬양을 드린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다시 드리는 행동이에요. 교회는 어디 위에 세워질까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함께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앙인들의 고백 위에 목회자를 살아가게 하시고 공동체를 돌아보게 하시는 것이죠. 만약 이 신앙 고백이 무너진다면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먹이신다라고 성경은 약속하는 거예요. 아합 시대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정의롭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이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주의 선지자를 핍박하고 죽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먹이시는 방법을 믿음의 공동체가 아닌 세상에 비천하다고 여겨지는 까마귀의 입을 통해서 선지자를 먹이셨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공동체가 더 이상 그 역할을 하지 못하고 까마귀보다 못한 상태가 되었다라는 아주 슬픈 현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레위인들을 먹이시는 방법, 하나님의 종들을 먹이시는 방법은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먹이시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신앙의 고백을 통해 먹고 사는 레위인들의 사명은 무엇인가? 레위인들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응답을 해야 되는가? 라는 질문이 다음에 바로 연결됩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레위인은 자기 주장을 하지 않고 흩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11지파 모든 지파가 가족별로 모여서 사는 거예요. 가족별로 자기 땅이 있고 대대손손 물려줄 기업이 있고, 그리고 그 기업에서 함께 똘똘 뭉쳐 살아요. 근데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전국 방방 곳곳에 흩어져서 48개 성읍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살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가족끼리 모여 살 때 레위 지파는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그 흩어진 속에 들어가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죠. 때로는 다른 지파 사람들 사이에서 고립되고 때로는 그 사이에서 외로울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율법을 가르치고 제사를 돕고 죄인을 품고 은혜의 사역을 도맡으라라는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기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에 가는 것입니다.
목회자의 공동체도 이와 같습니다. 목회자가 사역지를 임의로 판단하고 임의로 결정하고 마치 세상의 스펙을 쌓듯이 거기 가서 목을 메고 줄을 서고 있다면은 목회자는 자기 나름의 기업을 찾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사역지를 결정하고 따라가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 앞에 맡기고 모든 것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이 부르신 곳에 내 사명이 있습니다라는 이 한 가지 믿음 가지고 레위인이 흩어지듯이 목회자도 흩어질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희생이 아니라 목회자에게 있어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지킨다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각자 맡겨진 저마다의 자리를, 우리에게 각자 맡겨진 저마다의 기업을 믿음의 고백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너는 나 무엇을 받고 나는 이것을 받다, 이 서로가 무엇을 받았느냐가 아니라 서로가 맡은 자리에서 어떻게 신앙을 고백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11지파는 땅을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자기 분깃을 내어주는 거고요. 레위인은요, 땅 없이 흩어져도 사명을 받은 기쁨을 가지고 그 사명 앞에 자기 생명을 내어놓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공통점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교회를 세워가는 방법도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리에서 신앙을 고백하십시오. 저는 저의 자리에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모양은 다를지라도 우리의 믿음의 중심은 한 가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권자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시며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우리는 모두 따라가겠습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한 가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이 믿음을 지켜나간다면 주님께서 친히 우리 교회를 더 단단히 세워가시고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